게임은 방이 없는 게임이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저 개새끼. 야, 너 일로 안 와? 뭐야, 쟤.
어, 4렙이에 4렙, 4렙.
아, 사립이구나. 아니, 근데 내립 다 먹지도 않았어.
우와, 나랑 친구할래?
나 엑셀이다.
벨저를 보고 갔나 보죠.
내 템트리만 들켰잖아.
아니? 벨저 죽음.
어. 근데 1인 같아, 쟤. 아니, 스킬 3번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거 하나를 샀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님은 정신 건강을 위해 마이크를 안 켜시나? 아, 그래요?
놀랐어. 완전 놀랐어.
뭐라고? 근데 내가 쟤한테 3타 맞았어. 근데 제가 립에다가 뭐 스킬 하나 써가지고 나 벨저 더블 버거까지 끼고 왔어, 지금.
심심한데 가야겠어.
와, 사이클론? 안 하나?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님들 대박! 이거 대박! 이거 대박!
대박인데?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
너 대박 내고 뒤질 각이야.
나 이거
화상! 화상! 화상!
개이득이야 이거.
어허.
어. 아, 저 정신 2레벨이었어.
이제 우리가 세계수 맞을 각인가? 아, 나 립 먹어야지. 카를이 억을 끄는데? 몰라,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 어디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여기.
봤어.
질풍!
여기 카를로스 있을 것 같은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어! 안 아픈데?
누구 졌다.
아무도 안 맞았나?
꿈이 궁.
아, 미안, 내가 잘못했어.
아니?
저기요?
미아는 뭐에 죽었나요?
루도빅한테 죽었어.
아니야, 루드빅. <coughs> 루드빅이야.
빅터한테 죽었어?
아, 루드빅이야.
나 지금 슈퍼 실피야. <laughs> 나 피 85 남았어.
언니 철거반에 죽는 거 아니야?
아, 그럴 것 같아.
아이, 뒤로 오네, 역시.
너 미아 저거야?
죽여버릴 거야, 진짜, 루드빅.
정장이야, 미아?
귀찮으니까 빨리 없애려고.
어, 정장.
<clears throat> 내가 맞아줘.
네, 루드빅 오고 그 다음에 칼을 또 왔어.
내가 모르겠어, 20렙이라.
네? 네.
나
아, 루드빅 죽여버린다. 씨발, 너 이리 와. 안 맞았어! 아, 죽였다.
아!
개새끼 진짜 죽여버릴 거야. 어딨어?
아, 닿지도 않네. 안 돼!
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laughs> 나 죽을 것 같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안 돼!
아, 뺏겼다.
아, 뺏긴 것 같은데? 어, 안 뺏겼다.
아니, 안 뺏겼어요. 먹었어. 아니?
이미 죽어서 한타가 끝난 듯하다.
아, 너 타워에 박아요. 어, 깜짝이야. 아, 번지했어요.
하셨네. 우리 이거
이글?
안 돼, 도망가.
죽었어.
안 돼, 오지 마. 안 죽음, 안 죽음, 안 죽음.
내가 간다.
저 씨발, 저거 죽여버릴 거야. 어딨어?
세계수각인데?
어, 안 돼!
어, 아니, 딱 저거 피해가지고,
안 돼, 안 돼. 게이드, 감사.
아니, 뭐야, 벨저 기환도 쓸 것 같아서 피했더니 거기 세게 떨어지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글 회피기 저거잖아, 2번 키.
나 이거 간다. 궁각이다.
아, 저 팀패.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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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아!
아, 죽었다.
아,
야, 엄마한테 전화한데 네가 좀 받아봐. 몰라. 내가 받을 수가 없으니. 뭐 시킨대? 아, 배도 안 고파.
이 붙어서 회복되는 거 너무 적어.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백라 나올 각인데. 아!
왜 안 줘? 사람,
죽었어. 와, 이거 뭐야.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 미친.
칼을 뭐지?
거기 루드빅하고 미아하고 붙어 있었어. 와, 미아 개용감해. 이글한테 정면 돌파해.
아, 저거 내가 죽일래. 안 돼.
뭐가요? 누구요? 루드빅 제 옆에 없었는데? 네.
야, 5점만 기다려라.
아, 진짜 빅터 떨어진 자리에 초열 개통쾌하다.
어리다고 얕보지 말아요.
모르겠어요. 안 때려봐서.
나도 안 때려봤어.
근데 레벨이 저런데 튼튼할 수가 있나?
아, 진짜 죽이고 싶다. 루드빅.
2원이에요.
응, 맞아.
죽어! 죽으라고.
아, 판정 내가 진다고. 내려오게 내비라고, 내비 두라고.
아, 아, 또야!
뭐야, 벨저 죽었어, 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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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여기, 여기, 루드빅.
죄송합니다. 아니, 분명히 성체를 늦게 맞았어, 제가.
뭐야, 1000점 넘었잖아. 나도 그 손에 아예 빼고 싶던데, 이제는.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요. 어리다고 얕보지 말아요.
우리 팀 벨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적팀 벨저가 나보다 못하는데?
아, 루드빅 죽여줘, 루드빅. 아, 전지야?
아니, 내가 이 티를 사도 뒤지는데 어떡하지?
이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안 돼, 로드빅 죽여야 돼, 이거. 어딨어? 아씨, 존나 빠르네.
야, 내가 빅터 죽였어. 루드빅? 루드빅은 나 루드빅한테 죽을 뻔해가지고.
갔어요.
트루퍼를 썰어볼까?
내가 봐주고 있어. 나 개실피지만. 누가? 나? 나 더블 버거. 근데 내가 땄어.
가자. 다 죽여버릴 거야, 내 궁으로. 어, 벨저 있어. 아, 이거 사이클론 각인데? 어, 개 아파, 미친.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 아니, 안 맞았어, 이게.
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세상에.
적 미아 템틀이 이상한데? 1, 2, 1, 2, 2. 제 허리 바지 다 샀어.
근데 티는 안 샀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티 하나 샀어. 아니, 진짜 제가 일부러 산 것 같은데. 효과가 뭐지? 유니큐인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원딜이니.
아, 졸라 거지 같다. 아니, 저 궁 쓰고 있었는데 같이 궁 맞아서 그래요. 미아가 안 맞았어.
역시, 이글은 완전 물몸이야, 물.
근데 나 루드빅 죽인 것 같아. 죽였나, 내가?
죽였을걸? 아, 나 경류 들어갔으면 내가 죽이는 건데. 왜 안 들어갔지?
죽였으면 됐어.
나 배즈 하향되고 나서 하향을 안 와가지고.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존나 세. 아, 나 엑셀인데? 아, 나 엑셀인데? 나 엑셀인데?
미아 살았어요?
네, 살았어요.
죽었어요. 아, 우리 미야.
아, 이거 되게 아프다. 어, 나 죽어, 나 죽어. 어떡해.
원딜 없다. 칼을 사클 빠졌어요. 아, 안 빠졌다, 안 빠졌다.
나 피 500인데? 짜져 있을게요. 칼을.
립 뜨시지? 그러고 보니.
쫓아라.
어, 루드빅 있어. 언니, 거기로 루드빅 간다, 쟤.
와, 야, 실핀데 안 죽어.
딸피, 딸피. 뭔지 모르겠지만 딸피. 죽여, 죽여, 저거. 루드빅 어디가.
아니, 우리 팀 센터 진입한 줄 알았는데 안 했네.
어, 안 돼. 떨어졌어.
와, 나 방 다 탔는데. 나 맞은 거 그거밖에 없어, 루드빅. 어.
놀랐어. 완전 놀랐어.
뭐하는 놈이야, 이거.
있어요. 우와, 나랑 친구할래?
근데 내가 맥시머랑 공키 빨고 궁 쓴 건데 1800밖에 안 다네.
어? 아니요, 화면 내려갔어. 예, 아이.
상당히 잘하는데? <laughs> 립 먹어라, 그럼. 미안 라인 먹으라 그래. 칼을.
빵빵해요. 뛰지는 말아요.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쟤 궁캔? 어, 쟤 왜 안 맞아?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이겼당.
놀랐어. 완전 놀랐어.
막판에 루드빅 갑자기 한타했어. 라인도 안 밀고 왜 그렇게 직선으로 오지?
와, 큰일 날 뻔했어요.